아까 걔 니 깔따구냐?
네? 누구요?
아니, 아까 그 햄버거 싸들고 온 애 있잖아.
아, 여자친구는 아니고 그냥 친한 친구예요.
잤냐?
네?
아, 그거 다리 봤어? 아, 그 몸매 완전 죽이던데. <laughs> 나 진짜. 야, 걔 남자친구 없지? 야, 세수대야 반반하고 어? 골반 라인이 아 이렇게 어? 그런 애들이 임마 형이 제대로 여자로다가 한번 딱 임마 빡 어? 형이 명색이 4번 타자 아니냐. 어? 형한테 한번 빠지면 못 태어나온 애들이 한두 명이야? <laughs> 됐고 자리 한번 마련해. 알았어? 형이 임마 제대로다가 딱 아까 보니까 그냥 <laughs>
선배, 준비됐어요. 가시죠.
알았어. 야, 수고했다. 나 혼자 간다.
아,
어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근데 어디 다치셨어요?
아, 아니에요.
먹고 니 그새 다친나?
응? 아니야, 다친 거.
와, 선배들이 때린나?
그래, 까불다가 치 맞았다.
사투리 따라하지 마라.
그래, 알았다.
니도 이참에 야구하지 말고 농구해라.
응?
맨날 땡볕에서 뭔 고생이고. 니 운동 좀 한다며?
좀 하지?
그 운동신경 갖고 이참에 농구를 한 바꿔보든지.
야, 그래도 이때까지 한 게 있는데 어떻게 그러냐? 그리고 나 야구 좀 잘하거든.
그래, 남들이 그랬었대. 먹고 니 투수라 했지?
응.
야야야야, 니 그러면 저 소화전 위에 있는 캔도 맞출 수 있나?
맞히면 어떡할래?
내 두 번 다시는 니 보고 농구하란 얘기 안 할게.
야, 저거 맞히는 게 얼마나 힘든데 겨우 그거냐?
그럼 뭐.
부탁 하나만 들어줘. 내가 맞히면.
부탁이 뭔데?
성공하면 그때 말해줄 거거든.
야, 니 안 될 것 같은데 괜히 개망신 당하지 말고 부탁했으면 지금 말해라.
이제 말해도 되지?
와, 니 진짜 좀 한다.
왜? 야구 계속해도 되겠나?
어, 완전 쭉쭉 해라. 니 부탁이 뭔데? 말해봐봐.
내일 대학 야구 결승전 있거든. 내가 선발.
응.
응원 오라고. 쉽지?
더분데.
야.
알겠다, 알겠다. 내 고막 하기만 하면 되나?
응.
응.